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 페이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차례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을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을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뜻과 생각을 따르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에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남의 말보다는 내 입장을 내세우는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의, 삶이 항상 지혜롭고 복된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특히 신앙 공동체 안에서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공동체와의 단절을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왜곡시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어리석음을 드러내며 지혜롭고 겸손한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삶과 신앙 모두가 공동체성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이라는 공동체로부터 단절되는 것은 당시 큰 불행과 비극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종종 나오는 표현 가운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라는 표현이 이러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면 스스로 갈라지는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따르는 길과 지침을 멸시하고 자기 생각만을 고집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흔한 이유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교만입니다. 그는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욕망을 채울 수 없다고 판단하여 거리를 두고 결국 자신의 소욕을 따르며 스스로 분리됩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온갖 참된 지혜, 곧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경외를 배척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의 또 다른 모습은 이 절에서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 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잠언에서 거듭 강조하는 명철은 쉽게 통찰력과 분별력, 이해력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타인의 말과 명철을 기뻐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의 의사, 곧 자기의 마음만을 드러내기를 기뻐합니다. 일 절의 미련함이 공동체를 떠나 자기 중심성을 따르는 태도라면 이 절의 미련함은 타인의 말에 귀, 귀 기울이지 않고 내 주장만 말하려는 태도입니다. 이들의 공통된 모습은 분명합니다. 독단과 독선 속에서 공동체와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거부하고 자신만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배우고 듣고 순종함으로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 나의 생각과 욕망을 믿음의 공동체 안에 내려놓고 다듬는 지혜가, 지혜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만 앞세우는 태도를 내려놓고 공동체의 권면을 기쁨으로 받아, 받는 마음을 구하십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통해 교회 공동체를 기뻐하고 소중히 여기는 저와 교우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미련함과 교만은 어디에서 가장 먼저 드러나겠습니까? 바로 입술에서 드러납니다. 사 절부터는 명철한 자의 말과 미련한 자의 말을 대비하여 보여줍니다. 사 절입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명철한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지혜의 샘과 같이 솟구쳐 흐르는 물로 표현합니다. 여기서 물은 생명을 뜻합니다. 물은 생존과 직결된 귀중한 자원이며 농작물 생산과 목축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물이 있어야 풍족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명철한 사람의 말은 이와 같이 생명을 유지하고 풍요로운 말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미련한 자의 입술은 어떠한지 육 절과 칠 절을 통해 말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먼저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며 매를 자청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일으키다라고 번역된 히브리 단어를 보면 미완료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미련한 자는 끊임없이 다툼을 만들고 계속해서 갈등을 일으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매를 자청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매는 단순한 회초리가 아니라 몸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타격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매를 맞고서도 그 미련함을 깨닫지 못한 미련한 자는 자신의 말로 인해 스스로 멸망하게 만들고 그물에 걸리게 됩니다. 여기서 그물은 짐승을 잡으려고 놓은 덫으로서 미련한 자의 말은 자신을 얽어매는 덫과 같습니다. 미련한 자는 남들에 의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자신의 말 때문에 스스로 멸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사 입다와 사울 왕이 섣불리 말을 했다가 큰 대가를 치른 사람입니다. 한편 원문으로 살펴보면 이 문장은 동사가 하나도 없는 명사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동사 문장은 주로 동적이고 점진적인 상황을, 상황이나 동작을 나타낸다면 명사 문장은 고정적이고 지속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렇듯 미련한 자의 언어 생활은 다툼을 일으키고 매를 자청하며 자신을 멸망시킨다는 사실이 유동적인 것이 아니라 변함없는 사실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팔 절은 또 다른 말의 어리석음을 드러냅니다. 팔 절입니다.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의 말은 별식과 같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별식은 단순한 특별식이 아닙니다. 탐욕스럽게 삼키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을 흉보고 험담하는 말은 잠깐은 달콤해 보이지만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뱃속 깊이 내려간다라는 표현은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로 다른 사람을 흉보고 험담하는 것이 의외로 자신에게 깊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을 흉보거나 험담하는 말은 하지도 말고 듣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듣게 되면 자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그것이 우리의 일부가 되어 있고 언젠가는 내 입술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옮겨가기 때문입니다. 명철한 사람의 말과 미련한 자의 말을 살펴보며 말이라는 것은 단순한 의사소통을, 의사소통의 수단을 넘어 사람 내면을 드러내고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도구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미련한 자의, 자는 자기 마음만을 앞세워 말하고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며 스스로 그 말에 그물에 걸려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덫으로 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미련한 말이 자신을 무너뜨리고 남의 말이 내 마음을 병들게 하는 갈등 속 우리는 어디서 진정한 안정과 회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 답을 명확하게 말합니다. 참된 피난처는 사람의 말도 재물도 아닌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이름으로 번역된 히브리 단어 셴은 단순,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성품과 능력을 포함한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곧 여호와 자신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견고한 망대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달려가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 안전함을 얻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는 단순히 대적들로부터 피한다라는 의미만이 아니라 세상 풍파가 휘몰아칠 때도 하나님께 달려간 자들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부자는 무엇을 견고한 성으로 삼고 있습니까? 바로 재물입니다. 마치 의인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달려가 안전함을 얻는 것처럼 부자들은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로 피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자는 단순히 돈을 많은, 돈이 많은 사람을, 사람이 아니라 돈이 많든 적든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고 그것을 자신의 성으로, 성벽으로 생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신의 재물이 자신을 지켜줄 것으로 생각하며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신뢰하는 자들입니다. 세상의 관점과 세상의 지혜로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피하는 것보다 우리의 눈에 보이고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재물에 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은 우리가, 우리가 삶에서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은 되지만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언론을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영원한 삶을 바라보는 우리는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재물은 우리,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일 순 있지만 결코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견고한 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참된 구원과 안전은 오직 여호와 이름 안에 있으며 그분만이 우리의 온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달려갈 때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안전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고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 그리고 수많은 공격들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내 눈에 보이고 내 귀에 들리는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온전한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선봉은 어, 히브리어로 얼굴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교만이 얼굴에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인생의 얼굴에 담겨져 있다는 말처럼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얼굴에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잘난 체하는 태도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자랑하며 스스로 안전하다고 착각하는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러한 마음, 교만은 언제나 멸망으로 이어지는 출발점입니다. 교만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과 달리 겸손은 존귀로 인도합니다. 겸손은 자기 자신을 낮추는 태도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내려놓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높이는 자를 낮추시고 스스로 낮추는 자를 높이십니다. 그렇게 존귀함은 우리 스스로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자가 반드시 무너지듯 겸손한 자는 반드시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시겠습니까? 미련한 자처럼 눈앞에 보이는 나의 생각과 나의 말, 나의 재물입니까? 아니면 의로운 자와 같이 여기 여호와의 이름입니까? 오늘 하루 내 힘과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을 견고한 망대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의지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존귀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그 믿음의 결단으로 시작되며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교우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자기의 소욕을 따르며 내 생각과 내 주장만을 내세우는 미련함에 빠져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지혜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자기 소욕을 따라 지혜, 지혜를 배척하고 자기의 마음만을 드러내기를 기뻐하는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깊은 물과 같이 다른 사람을 살리고 풍요롭게 하는 명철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 재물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재물을 의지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견고한 망대와 피난처가 됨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참된 평안과 안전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